그분이 도와주신다고.
의뢰인의 아내는 간절한 얼굴로 중년 남성의 얘기를 듣다가
감사합니다.
눈물까지 흘렸죠. 대체 두 사람은 어떤 관계이기에 의뢰인의 아내의 태도가 저렇게 절절한 걸까?
왜 저렇게 울까? 아까 웃으면서 나왔는데.
두 사람의 대화가 끝나가는 것 같던 그때. 의뢰인의 아내가 현금 따발을 건네는 겁니다.
사례금이야?
뭔가 종교 쪽인 것 같기도 해, 느낌이.
아내가 이 남자를 만나고 있었다고요?
네. 가져간 현물, 계좌에 있는 돈 모두 현금으로 바꿔서 이 남자한테 갖다 바치고 있는 것 같았어요.
아무리 남자에 미쳐도 왜 이런 아저씨한테...
아니요. 그게 좀 다른 쪽으로 미치셨달까.
에?
아니, 그러니까 그게...
잘 부탁드립니다.
예. 잘 부탁드립니다는 뭔가 투자 같아.
뭔가를 부탁하는 건데.
조심히 가시고요. 네. 네.
아내분이 남자에게 돈을 건네고선 자리에서 일어났을 때였어요. 웬 여자가 또 들어오더니 그 남자 앞에 앉더라고요.
누가 또 들어오는데?
다음 타자.
근데 아내분처럼 그 남자 앞에서 태도가 절절하게 바뀌어서 눈물을 흘리는 겁니다.
다 우네? 왜 이래?
게다가 똑같이 돈 봉투를 건네고요.
뭔데?
근데 문제는
걱정하지 마십시오.
그런 여자가 계속해서 들어오는 거예요.
안녕하세요.
나이도 행색도 도무지 공통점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천차만별인 여자들이요.
감사합니다.
저 현찰 박치기가 저게 좀 되게, 되게 구리잖아요. 어쨌든 요즘에 다 어떻게 보면 은행 업무로 다 하는 건데.
그러니까 자료를 안 남기겠다는 거잖아.
되게 큰 돈이에요, 지금.
연령대도 다양하고.
그러네.
다 여자분이라는 것도 특이하고.
남자도 와야 되는데.
그렇죠.
그러네.
그래서 대체 남자의 정체가 뭔가 하고 지켜보니
알아보니 누군데요?
그게
아, 혜주야.
이거 놔.
정신 차려 좀 제발. 나 미친놈 취급하더니 당신이 더 미쳤더라.
뭐?
모르는 척 하지 마.
자매님, 저희 기도합시다.
감사합니다.
하나님, 우리 자매님 정말 걱정이 많으셨습니다. 하나님께서 동생분 가족과 함께 해주시고.
당신 미쳤잖아. 그 목사한테. 내 돈 어떻게 했어? 그 목사한테 다 갖다 바쳤어? 그 사이비한테.
그분 그런 분 아니야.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분 모독하지 마.
어머머머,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
아, 내 말이 맞았어.
남편을 정신병원에 집어넣어놓고 남편 돈을 헌금했다고요?
저 헌금하려고?
당신이 뭘 안다고 그분 욕을 하는 거야? 당신 그런 말 할 자격 없어. 당신이 여태 나한테 어떻게 했는데? 가정부 아니면 엄마 간병인 취급밖에 더 있어? 그분은 나한테 광명을 찾아주신 분이야. 당신 돈 잘 벌잖아. 그 돈 없으면 죽어? 당신한테 그런 짓 하고 도망쳤으면 그냥 재수없게 똥 밟았나 보다 생각하고서 새 출발이나 할 것이지. 무슨 남자가 이렇게 쪼고전하고 즐겨? 어차피 더는 나랑 못 살 거. 그냥 재산 분할해준 셈 치면 되잖아. 가정부도 퇴직금을 주는 세상인데 그동안 당신하고 당신 어머니한테 했던 거 치면 나 그 정도 받을 자격은 되잖아?
근데 아내분 태도가 뭘 뺏겠다는 게 아니라 나 좀 놔줘라 이거 같은데?
도대체 얼마나 깊게 빠졌길래 몇 년 동안 같이 산 나한테 이러는 건지. 제가 알던 그 착한 사람이 아니었어요. 완전히 미쳤어요.
그럼 이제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?
여기까지 왔는데 뭘 어떡하겠어요? 이혼하고 돈 절반이라도 받아야죠. 변호사도 선임했어요. 아, 그래서 말인데 탐정님께서 좀 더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어요. 혜주가 그 목사한테 바친 돈이 얼마인지, 그리고 그 목사가 신도들한테 뜯은 돈으로 도대체 뭘 하는지까지도요.
네, 알겠습니다.